광주 지역의 한 민간 임대 아파트의 입주민들이 건설사가 임대료를 일방적으로 올렸다면서 지금 육 개월째 맞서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 건설사 측이 일부 세대 계약을 해지하고 경찰에 고소까지 하면서 이 갈등 극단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김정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주 북구의 한 민간 임대 아파트에 세 들어 사는 강영재 씨. 지난주 건설사로부터 계약 해지 통보를 받았습니다. 임대료 인상분을 내지 않았다며 나가라는 겁니다.
그 좀 건설사에게 좀 안 좋게 얘기하거나 불합리하게 얘기한 그 세대를 일부 콕 집어서 얘기, 이렇게 일방적으로 계약을 해지까지 할 줄은 참 황당하고 어이가 없고,
전체 삼백칠십 세대 가운데 강씨와 같은 처지의 세대가 여럿입니다. 갈등은 지난해 시월 건설사가 입주 일 년 만에 임대 보증금을 이 점 이이 퍼센트, 오백만 원가량 올리면서 시작됐습니다. 건설사는 계약서 특약에 명시했다며 일 년마다 인상할 수 있다고 하고, 반면 입주민들은 민간임대주택법 등을 들어 임대료 인상이 이 년에 한 번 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 입주민들은 국토교통부로부터 입주민에게 불리한 특약이 무효라는 해석도 받아냈지만 건설사가 막무가내라고 말합니다.
법에 정해진 것도 지키지 않고 법에서 안 된다고 했는데도 그거를 무시를 하면서 입주민들한테 일방적으로 계약 해지 통보까지 하고.
건설사 측은 법적 검토 결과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따라 임대료 미납 세대는 계약을 해지하고 반대 여론을 주도한 입주민 여덟 명은 영업 방해 등으로 경찰에 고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불평등한 계약, 계약이 아니기 때문에 이 계약은 인정될 수 있다. 임차금이 이제 밀려있으면 계약 해지가 가능하다라는 그런 근거를 가지고.
애초 중재에 나서겠다던 광주 북구청도 뚜렷한 제재 근거가 없다면서 손을 놓은 상황. 반대 입주민 백육십여 세대가 임차인 권리를 지키기 위한 민사소송을 예고하면서 갈등은 장기화될 전망입니다. KBS NEWS 김정대입니다.